이번에는 샵온 가입 후에 가장 먼저 하셔야 할 기본 설정에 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환경 설정의 정보 설정으로 들어와 주세요. 환경 설정의 정보 설정에서는 샵온의 기본적인 설정을 해주는 페이지인데요. 우선 상품의 공급사를 선택해 주셔야 합니다. 도매토피아는 기본 공급사이기 때문에 선택 해제가 되지 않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샵온은 도매토피아와 도매찜 두 군데의 공급사가 있습니다. 여기서 도매토피아 아이디를 연결하시고자 하신다면 도매토피아 아이디 입력란을 클릭하셔서 도매토피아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해 주신 후에 로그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도매찜 계정입니다. 도매찜에도 가입이 되어 있으신 경우에는 공급사 선택에 도매찜을 선택해 주시면 이렇게 도매찜 계정이 나타나게 됩니다. 도매찜 계정이 나타나면 입력창을 누르셔서 도매찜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신 후에 로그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만약 도매찜을 이용하지 않으실 예정이시라면 도매찜 해제를 해주시면 이렇게 더 이상 도매찜 상품을 수집하지 않게 되어 있으니 이 부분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 밑에 있는 연동 상품군은 공급사인 도매토피아에 어떤 상품들을 수집할 것인지를 정하는 것입니다. 이는 처음 수집을 할 때 그리고 신상품들을 수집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낱개 판매 상품, 크리스마스 상품, 해외 직구 상품으로 나뉘어져 있으며 박스 판매 상품은 현재 지원하고 있지 않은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수정 예외 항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수정 예외 항목은 만약에 카테고리 판매가를 수정 예외 항목에서 체크한 후에 확인을 눌러주시면 앞으로 새벽마다 공급사에서 수집되는 정보들 중에 카테고리와 판매가만 수집이 되지 않게 됩니다. 따라서 새벽마다 업데이트되는 항목에서 체크된 항목들은 수정하지 않겠다는 뜻입니다. 신상품 자동 추가의 경우에는 예로 선택할 경우에는 매번 신상품이 업데이트 될 때마다 수집을 하게 되는 것이고요. 아니오로 선택하시면 신상품은 자동으로 업데이트 되지 않습니다. 초기화 버튼은 샵온 내에서 카테고리와 상품, 오픈마켓 상품명, 오픈마켓 가격을 초기화해주는 작업입니다. 이는 마켓까지 연동이 되지 않고 샵온 내에서만 이루어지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다음으로 판매가 정책입니다. 판매가 정책은 마진율을 설정하는 것인데요. 마진율 설정의 경우 이미 샵온에서 기본적으로 통계적으로 가장 무난하게 판매가 이루어지는 가격인 마진율로 설정을 해놓게 되어 있습니다. 만약 기본적으로 설정해 놓은 마진율을 변경하고 싶으시다면 예를 들어서 백팔십으로 설정을 하고 확인을 눌러주게 되면 해당 마진율이 설정이 됩니다. 설정된 마진율을 상품들에 적용을 시키고 싶으시다면 상단에 전체 상품 마진율 적용을 눌러주셔야 합니다. 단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전체 상품 마진율 적용을 눌러주셔야 합니다. 또한 이쪽에 있는 십 원 단위, 반올림 이 두 가지는 변경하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변경하셨을 때 상품 가격 변동으로 인해서 상품이 등록되지 않을 수도 있으니 이 부분은 변경을 하지 않아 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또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될 점이 있습니다. 도매토피아의 경우 최저가 정책이 있습니다. 최저가 정책 확인은 왼쪽에 게시판 관리의 공지사항에서 하단에 최저가 안내라고 검색을 하시면 두 번째 페이지로 넘어가서 도매토피아 최저가 안내 공지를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보시면 하단에 최저가 판매 제한 공급가가 보이게 되는데요. 만약에 일 점 삼오라고 한다면 백삼십오 퍼센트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환경 설정에 정보 설정에서 퍼센트로 되어 있죠? 만약에 백오십칠 퍼센트를 생각한다면 아까 전에 보셨던 최저가 안내 공지에서는 일 점 오칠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목록 이미지 랜덤 여부는 예로 설정을 해주시면 목록 이미지들 중에서 랜덤으로 한 가지로 등록이 되게 됩니다. 아니오로 설정해 주실 경우에는 맨 첫 번째 목록 이미지 첫 번째 이미지로 등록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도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미지 호스팅이란 오른쪽에 있는 에프티피 접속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이미지 파일을 올린 게 뜨게 되는데요. 이곳에 이미지를 업로드하여 목록 이미지, 상세 이미지 또는 상하단 이미지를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환경 설정의 카테고리 관리입니다. 카테고리 관리에서는 저는 이미 이렇게 카테고리들이 등록이 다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만약 카테고리를 처음 가져오시는 경우라면 상단에 샵온 카테고리 가져오기를 선택해 주시고요.
여기서 전체 카테고리 가져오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눌러주시게 되면 저는 이미 가져왔기 때문에 이렇게 전부 뜨게 되는 것이고요. 카테고리들을 가져오는 상황이 페이지로 팝업으로 보이게 됩니다. 전체 카테고리를 다 가져오셨다면 상품 관리에서 상품을 가져와야 합니다. 환경 설정 상품 관리에서 상단에 샵온 상품 가져오기를 클릭해 줍니다. 현재 저는 상품을 다 가져왔기 때문에 오십사 건밖에 보이지 않게 되는데요. 이곳에 이만 개 넘게 상품이 보이시면 이제 그 상품들을 전체 수집을 통해서 수집해 주시면 됩니다. 전체 수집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상품들이 수집되는 게 보이는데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이미 상품이 수집된 상태이기 때문에 오십사 개만 수집이 되었고, 상품 수집이 다 되기 전까지는 상품 수집창을 내리지 마시고 기다리셨다가 아까처럼 확인 버튼이 나오면 확인 버튼을 눌러서 수집을 완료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집을 완료하시게 되면 이렇게 상품들이 전부 보이게 되고요. 상품을 가져올 때 품절된 상품까지 가져오게 되어 있습니다. 때문에 품절된 상품이 같이 가져와지게 되더라도 당황하지 마시고 그냥 상품 수집을 다 해주시면 됩니다. 품절 상품을 가져오는 이유는 품절 연동을 자동으로 더욱 정확하게 하기 위함이니 이 부분 참고 부탁드립니다.